안녕하세요, 북쌤입니다. 파이썬 중급 강좌 스물두 번째 MariaDB 사용법인데요. 간단하게 우리가 먼저 MariaDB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어, 우리가 파이썬하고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먼저 윈도우 시작 메뉴를 누르면 MariaDB를 설치하게 되면 우리가 M으로 시작하는 요 부분에 MariaDB가 있죠. 요 MariaDB 여기 깔려 있는데 요거 클릭하시면 뭐 서브 메뉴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어, 사용할 수 있는 tool이 HeidiSQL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 클릭해 볼게요. 이걸 이용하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나오는데요. 먼저 여기 신규라는 요거 신규 요 자리를 클릭해 보세요. 클릭하면 MariaDB에 이제 접속할 수 있는데요. 이제 여기 이제 디비 이제 호스트명 해가 아이피가 들어가고요. 보통 이제 그 슈퍼 계정, root 계정이죠. root 계정이고, 지난 시간에 MariaDB를 설치할 때 이제 비밀번호 잊어버리면 안 된다 했죠. 그 비밀번호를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포트 번호는 삼삼공육이죠. 그래서 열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MariaDB를 쓸 수 있는데, 뭐 기본적인 어떤 스키마들이 있는데요. 어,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테이블을 만들 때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어, 여기 query라는 게 있죠. Query. 테이블 만들 때 create, 아, 데이터베이스부터 먼저 만들어야 되겠네요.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하고 데이터베이스 명 뭐 할까요? 어, 파이썬 디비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요 단추를 눌러 줍니다. 자, 그러면 query문이 밑에서 이제 수행됐다는 게 보이고요. 요쪽에서 이제 이게 생겨야 돼요. 파이썬 디비. 근데 여기 왜 안 보이냐면요. 새로 고침을 해줘야 돼요. 어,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면 새로 고침이 있죠. 보세요. 파이썬 디비라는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졌어요. 뭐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없는데요. 이번에는 뭘 만들어 주냐면요. 어, create database가 아니고 이번에는 테이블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테이블 만들어 주기 전에 뭐 먼저 뭐를 해야 되느냐면 use해서 어, 요 디비를 사용하겠다. 파이썬 디비를 사용하겠다. 해서 요 query문을 수행합니다. 자, 그리고 음, 이 use 명령이 여기에서 이제 실행됐다라는 게 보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뭐를 하느냐면요. 테이블을 만들어 줍니다. Create table 어, 테스트라고 할까요? 테스트. 그 다음에 우리가 어, SQLite 할 때 많이 해봤죠. 이름, name은 자료형이 어, 어떤 걸 하겠다. 뭐 var, char 뭐 열 자리 하겠다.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음, var, char 어, 스무 개 정도. 가변 길이 문자열 스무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괄호를 닫아 주시고요. 자, 요 query를 수행하려면 요걸 눌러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실행을 했어요. 실행을 하고 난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 파이썬 디비 안에 이게 생성이 돼야 되는데요. 마찬가지 마우스 오른쪽 눌러가 새로 고침 해서 보면 여기 테스트라는 테이블이 만들어졌어요. 이 테이블을 우리가 어, query문으로도 볼 수가 있고요. 이 구조를 보려면 요 테이블 요걸 클릭을 해서 보시면 돼요. 보시면 name 가변 길이 열 자리, 그 다음에 전화번호 스무 자리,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고요. 어, 우리가 아까 query 이 자리에서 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뭐 MySQL 명령어 있잖아요. 똑같습니다. 어, 구조를 보려면 DESC 해서 테이블명 테스트 해서 이 query를 수행하면 여기 구조 그대로 볼 수 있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값을 넣어 보겠습니다. 넣을 때 뭡니까? insert into 테이블명이죠. 테스트가 되고요. 값을 넣어줘야 됩니다. value 해서 여기에 리 해서 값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 일일일에 일일일일 뭐 이런 식으로 값을 어, values s 붙여야 되죠. 네, 이렇게 해서 query를 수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값이 들어갔는지 여기서도 물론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요 테이블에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데이터 테이블에 데이터를 누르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값이 들어갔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어, 아니면 query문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어, select 모든 것 from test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query문을 실행하면 여기 나오죠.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떤 query문을 쓸 수 있냐면, 물론 여기서 업데이트도 사용할 수 있고요. 어, delete도 사용해서 이제 삭제하거나 이제 뭐 업데이트해서 수정하거나 해서, 실제 우리가 이걸 막상 써보니까 마이에스큐엘하고 거의 뭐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 아실 수가 있고요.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요 그 MariaDB를 어, 마이에스큐엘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우리가 이렇게 이 툴에서 이제 query문을 이렇게 다룰 게 아니라 다음 시간부터는 이 툴과 그 다음에 이제 파이썬에서 이제 코드로 어, query문을 수행해서 값도 조회하고 값도 넣고 뭐 등등, 어, 우리가 그 에스큐엘라이트 쓰리에서 했듯이 이제 그 일련의 작업들을 MariaDB와 연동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